아, 르르르 이끼터널 구간 서행 유수 중 서이 아, 이렇게 아, 오, 사람들이 참 이름들을 많이 새겨놨네요. 항상 하트도 이렇게 그려놓고. 어, 음. 야, 여기가, 아, 이게 다 이끼구나. 이야, 이게 밑에서 봤을 땐 잘 몰랐는데, 어, 위를 보니까 초록초록해요. 이게 다 이끼네요. 어, 이끼가 벽을 타고 쭉 있는데, 나무들이 지금은 좀 울창하지 않아서 그런데 한여름 되면은 나무가 더 울창해져서 그게 이제 지붕 역할을 해서 정말 그때는 이끼 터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우, 시원해라. 우, 오, 야, 야, 저 다리부터 여기까지 쭉 시원하다. 야, 여기도 초록, 저기도 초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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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록. 음, <laughs> 장관입니다. 아, 속이 뻥 뚫리는 느낌이네요. 아, 좋다.